자, 유전병의 종류와 특징 좀 알아봅시다. 자, 유전병과 돌연변이에서요. 예, 돌연변이의 정의를 보시면 뭐라고 나왔냐? 생물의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 정보가 있는 염색체나 또는 유전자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돌연변이라고 한다. 그래서 두 종류란 얘기네요. 염색체 돌연변이, 그 다음에 유전자 돌연변이, 이렇게 두 개로 나뉘겠네요. 예, 그죠? 당연히 뭐 돌연변이는 자손에게 유전이 되고요. 그러니까 진화의 원동력이죠. 예, 일종의. <clears throat> 자, 이 돌연변이로 인한 유전자나 염색체 이상으로 인한 몸의 형태나 기능에 문제가 생기는 것을 유전병이라고 합니다. 예, 돌연변이는 유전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 또는 뭐 진화의 원동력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자, 사람의 유전병입니다. 염색체에 의한 유전병과 염색체에 의한 유전병과 그 다음에 또 유전자 이상에 의한 유전병으로 구별이 된다. 자, 둘 중에 염색체 이상에 의한 유전병은 핵형 분석으로 알아낼 수 있다고 돼 있어요. 핵형 분석이 염색체의 수나 모양 등을 분석하는 게 핵형 분석이거든요. 따라서 염색체 돌연변이는 이걸로 알아낼 수 있어요. 핵형 분석으로. 그런데 유전자 이상에 의한 유전병은 핵형 분석으로는 알 수 없다고 돼 있네요. 요거는 DNA 분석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겠죠. 자, 염색체 이상에 의한 유전병을 보시면 대표적인 원인으로 정자나 난자 만들어질 때 생식세포 분열할 때 이 비분리가 일어날 수 있대요. 염색체 비분리. 뭐 X 여자가 뭐 XX인데 한번 제1분열에서 X하고 X로 나뉘어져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X하고 X, 또 X하고 X 이렇게 나뉘어져야 돼. 아, 물론 다시 적을게. 미안해. X, X가 간기 지나서 G1기, S기 지나면서 G2기 되면서 이렇게 분체를 만들죠. 예, 이 상태에서 이제 상동염색체 분열하면서 요렇게 분열이 되고, 여기서 염색 분체가 분리가 되면서 요렇게 X, X 4개가 이제 나뉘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비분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느 한쪽으로 비분리가 일어날 수 있겠죠. 여기서가 비분리가 일어날 수도 있고요. 뭐 여기서 비분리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뭐 여기서 비분리가 일어났다고 칠까? 여기서 비분리가 일어났어. 그래서 이쪽으로 XX가 다 간 거야. 이쪽은 없고 X 염색체가 없고, 뭐 이런 식으로. 예, 비분리가 1분열에서 일어날 수도 있고 2분열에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어디서 일어날지는 문제 보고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걸 물어보는 게 문제거든요. 염색체 숫자가 정상보다 많거나 뭐 6, 뭐야 47개가 되거나 적은 뭐 생식세포구나. 미안해. 정상보다 많은 생식세포 24개가 되겠네요. 그죠? 어떤 거는 22개가 되겠고요. 이런 게 만들어진답니다. 자, 그래서 정상 2N짜리보다 한두 개 많거나 적은 자손이 태어납니다. 굉장히 심각한 그 질병이 나타나죠, 이런 경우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염색체 비분리를 공부를 해 놓으셔야 된다. 예. 감수 1분열에서 염색체 비분리가 한 번 일어났을 때라고 되어 있네. 1분열에서 일어났는데 1분열. 예. 자, 그러면은 염색체가 이렇게 지금 염색 분체까지 만들었죠. 자, 1분열 때 이렇게 둘이 나눠지고요. 여기서 둘이 다 상동염색체 분열했죠. 근데 요놈의 새끼가 안 한 거예요. 요놈의 새끼가 안 했네요. 지금 염색체 형태를 보니까 X하고 Y다 이거. 아, 이게 저기 뭔지 안 말해줬구나. 성인지 상인지. 어쨌든 염색체가 총 4개 있는데 4개 있는데 4개. 그죠? 자, 이게 분열을 1분열이 끝났어요. 1분열 끝나고 나니까 어이쿠, 하나 둘 세 개, 이쪽에 3개 있고 이쪽에 1개 있는 형태가 돼버렸네요. 그죠? 상동염색체 분리가 제대로 안 일어났네요. 예. 네, 그 다음에 2분열은 정상적으로 일어났네요. 분체 분열, 분체 분열. 정상적으로 분열이 일어나서 3개짜리 생식세포와 1개짜리 생식세포로 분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네가 정상 다른 한쪽의 배우자랑 만나게 되면 한 개가 많은 그러한 상태가 되겠죠. 얘는 한 개가 적은 상태가 될 거고요. 자, 감수 2분열에서 이거 감수 2분열에서 염색체 비분리가 한 번 일어났을 때 1분열은 정상 분열. 자, 상동염색체 분열이 일어났고요. 정상이죠? 2분열에서 이제 염색 분체 분리가 일어나야 돼요. 얘는 한번 1회라고 했으니까 둘 중에 하나는 정상이에요. 정상 분리됐고 이쪽에서 문제가 생겼네요. 예. 여기가 염색 분체가 비분리가 일어났네요. 예. 자, 그래서 만들어진 생식세포가 한 개 많고 얘는 한 개 적고, 얘는 정상도 있어요. 그죠? 자, 감수 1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나면 나오는 놈이 생식세포가 전부 다 비정상. 감수 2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나게 되면 정상세포가 만들어지고 나머지 두 개가 비정상입니다. 정상과 이상의 생식세포가 1대1의 비율로 일어나네요. 1대1의 비율로.
자, 이렇습니다. 그래서 1분열이냐 2분열이냐 어디에서 비분리가 일어나느냐 이런 거 가지고 물어보죠. 뭐 예를 들어서 아들이 하나 나왔어. 근데 얘가 X, X, Y래. 이렇게 생긴 아들을 낳았단 말이야. 그러면 아빠가 정상, 엄마가 정상인데 X, X, Y예요. 그러면은 이건 알기가 어려워요. 이 아빠가 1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나서 이렇게 되고 2분열에서 비분리가 2분열은 정상적으로 일어난다면은 똑같은 게 이제 복제가 될 테니까 뭐 이렇게 되잖아요. 엄마는 정상이고, 자, 아빠가 비정상일 수도 있고, 그죠? 아빠가 비정상일 수도 있고 엄마가 비정상일 수도 있어요. 그죠? 예. 1분열에서 1분열이건 2분열이건 이렇게 비분리가 일어나고요. 비분리가 일어나고 여기선 정상분열 똑같은 게 복제가 되고 이런 식으로 일어나면 요거하고 정상 Y하고 만나도 되잖아요. 자, 이런 경우는 부모 둘 중에 누구라도 비분리가 일어날 수 있네요. 문제 조건이 나와야 되겠네요. 근데 X, Y, Y가 태어났다. 애가, 남자애가. 이런 경우는 YY니까 무조건 아빠가 비분리인 거예요. 아빠가. 그것도 어디서? 1분열은 정상적으로 일어나야 돼요. X, Y로 분열이 되고요. 2분열에서 X, 아이고. 2분열에서 여기서 이제 비분리가 일어나는 거죠. Y가 한쪽으로 몰리는 거죠. 뭐 이런 경우라면은, 이런 경우는 2분열 비분리, 2분열 비분리, 누구? 남자. 이런 식으로 정할 수 있겠네요. 자, 그렇지 않은 경우는 조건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유전병의 예가 어떤 게 있냐? 상염색체 숫자가 이상 있는 경우도 있고 성염색체 숫자가 이상 있는 경우도 있다. 비분리에 의해서. 다운 증후군 같은 경우는 염색체가 한 개 더 많은 거거든요. 21번 염색체가 비분리가 일어났답니다. 21번 염색체. 자, 그래서 23개, 23개가 만나야 되잖아. 그쵸? 근데 이쪽에 한쪽에 더 많은 거예요. 24개랑 만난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총 47개. 45 플러스 XY나 45 플러스 XX 이렇게 돼요. 그럼 이제 다운 증후군이 만들어져요. 21번 염색체 숫자가 3개 있는 놈. 뭐 지적 장애도 심하고 심장 기형도 있고 오래 살지 못해요. 큰 장애죠.
자, 에드워드 증후군은 18번 비분리. 예, 이런 거 딱딱 알아두시면 나쁘진 않죠. 에드워드 증후군은 18번이 비분리가 일어났다. 역시 전체 염색체 숫자는 47개인데요. 역시 지적장애가 있고요. 여러가지 장기 기형도 일어난답니다. 예. 자, 성염색체 비분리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는 터너 증후군이네요. 터너 증후군. X염색체가 하나 없어요. 예, 그러니까 X염색체가 하나밖에 없네요. 44 플러스 X, XO라고 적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X가 누구한테 받았냐? 뭐 아빠한테 받았으면, 이걸 아빠한테 받았으면 엄마 쪽에서 비분리가 일어난 거고요. 이거 엄마가 줄 수도 있죠. 아빠 쪽에서 비분리가 일어난 거예요. 예. 그건 뭐 알 수 없고 조건 같은 게 있겠죠. 자, 이거 터너 증후군인데요. X가 있으니까 Y가 없으면 여자거든요. 예, Y가 없으면 여자예요. 외관상 여자 맞아요. 그런데 불임인 경우가 많다. 그 다음에 클라인펠터 증후군 XXY인 경우네요. 염색체가. 그래서 XY가 아빠 거면 요건 엄마 거. 그죠? 이것도 뭐 그때그때 다르겠죠. XX가 엄마 거면은 요 Y는 아빠 거. 네. 그래서 어디서 비분리가 일어나는지 문제를 보고 조건 같은 거 보고 찾으셔야 돼요. 자, XXY면 Y가 있죠. 남자네, 남자. 아, 남자예요, 남자. 그런데 문제는 정소가 비정상적으로 작고 불임이 많고요. 여자처럼 유방이 발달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가 뭐 초여성 증후군. 44 플러스 XXX인 경우죠. Triple X. 여성인데요. 엄청나게 쉽게 우울증에 빠진다거나 굉장히 예민한 거죠. 예민한 사람들. 이런 증후군이 있대요. 그 다음에 초남성 증후군. 요거 44 플러스 XYY 이런 경우죠. 요거는 YY 누구 거예요? 예, 무조건 아빠 거네요. 그죠? 예, 아빠 비정상, 엄마 정상. 아빠 비분리, 엄마 정상 분리. 초남성 증후군도 있습니다. 굉장히 폭력적이다. 유전적으로 그런 거예요, 이 사람은. 자, 그 다음에요. 염색체 구조의 이상에 의한 유전병도 있습니다. 숫자 말고요. 구조. 염색체가 이렇게 생겨야 정상인데 어디가 문제가 생긴 거죠. 세포 분열 과정에서 염색체 일부분이 떨어져 없어지거나 다른 쪽 가서 붙어버려 가지고 중복이 되거나 또 다른 쪽에 가서 붙어버려 가지고 염색체 길이가 굉장히 길어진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랍니다. 자, 염색체 숫자는 46개로 정상인데 모양이 달라요. 모양이 구조가 달라져서 유전자의 변화가 생기죠. 대표적으로 네 가지입니다. 일부가 부족해요. 결실. 일부가 떨어져 나간 거예요. 예.
자, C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정상인데, 예, 분열 끝나고 만들어진 걸 보면 C가 하나 빠졌죠. 예, 이런 경우 결실, 일부가 사라졌다. 결실. 대표적인 게 묘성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고양이 울음 증후군. 5번 염색체 일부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예. 뭐 윌리엄스 증후군이라는 것도 있네요. 이런 것도 있고, 목소리가 고양이 소리 같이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거꾸로 된 거, 염색체 일부가 떨어져서 거꾸로 연결된 경우, GHI가 정상인데 이렇게 거꾸로 붙어 있는 경우, 이것도 문제가 되겠고요. 여기. 그 다음에 중복, 같은 게 반복된 거죠. 동일한 부분이 삽입이 되어서 같은 부분이 반복되는 경우, DE가 반복이 된 거예요. 지금 DE가 한쪽에서 잘려진 게 바로 옆에 상동으로 가서 붙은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DE가 반복된 경우죠. 자, 어느 부분이 반복됐다 그러면 중복이에요. 전좌 그러면 완전히 다른 상동에 가서 붙은 거예요. 염색체 일부가 떨어진 후 상동 염색, 자기 짝꿍이 아닌 다른 염색체에 가서 뭐 2번에서 떨어진 일부가 19번 가서 붙는 경우, 뭐 이런 것들이죠. 만성 골수병 백혈병, 골수성 백혈병, 뭐 이런 것들이 전좌에 해당된대요. 예. 전좌 염색체 일부가 바뀌었다. 이게 떨어져고 여기 있는 요거하고 자리를 바꿨네요. 이렇게 연결됐네요. 얘네들은 지금 서로 상동관계 아니야. 얘는 뭐 예를 들어서 2번이고 이 새끼는 뭐 19번이야. 이런 식으로 다르게 된 놈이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답니다. 이거 전좌랍니다. 전좌. 자, 분열 과정에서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대요. 워낙 뭐 얇고 그러니까 DNA가. 자, 결실, 여기, 중복, 전좌 네 가지 정도 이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자, 고양이 울음 증후군, 묘성 증후군은 5번 염색체 일부의 결실, 그냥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성 골수성 백혈병, 여기 백혈병 여기 있네요. 9번과 22번 사이에 전좌, 번호까지는 몰라도 되고요. 요거는 전좌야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요. 비상동간의 자리바꿈이죠. 전좌. 그 다음에 윌리엄스 증후군, 이것도 결실 정도 그냥 이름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유전자 이상에 의한 유전병들. 지금까지는 염색체 이상 보셨고, 유전자 이상에 의한 거는 저 염색체 이상보다는 우리가 외부적으로 볼 때, 외형적으로 볼 때는 정상적으로 보이는 케이스가 많아요. 유전자 이상은.
그 다음에 전세계 인구 중에서 염색체 이상보다 요 유전자 이상을 가진 사람이 훨씬 많죠. 정상 같아 보이는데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니까. 대표적으로 뭐 여기 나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색맹 있죠. 그것도 이쪽에 들어가는 거예요. 유전자 이상인 거예요. 자, 유전자 구성하는 DNA의 염기 서열에, DNA의 염기 서열 순서의 변화가 생겨서 유전자 기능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염기 서열이 변하게 되면 아미노산 들어오던 게 배열 순서가 달라질 거고, 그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단백질이 이상한 형태가 될 수 있다. 자, 이게 유전자 돌연변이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핵형 분석으로는 알아낼 수 없습니다. 자, 유전자 기능에 의한 이상에 의한 유전병을 보시면 단백질 생성이 제대로 안 되거나 비정상적인 단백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 네, 정상 적혈구는 동그라미 도나스 모양이잖아요. 근데 염기 중에서 여기 요 타이민이 들어와야 되는 자리에 요 아데닌이 지금 들어와 있나요? 그게 염기 하나가 달라지면은 거기에 붙는 아미노산이 달라질 수 있죠. 글루탐산이 붙어야 되는데 발린이 붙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단백질이 합성되면 헤모글로빈의 형태가 이렇게 낫 모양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야. 그거 하나 달라졌는데 어쨌든 적혈구긴 한데요. 굉장히 산소 운반 능력이 떨어지죠. 그래서 빈혈 같은 게 잘 일어날 수 있다 라고 나온 겁니다. 예. 자, 그 다음에요. 탐구 자료창 뭐 저런 건 안 나올 것 같고, 페닐 케토뇨증. 예. 역시 특정 효소 결핍으로, 유전자 이상으로 인한 결핍으로 페닐알라닌이 타이로신으로 전환되지 못하여 체내에 페닐알라닌이 축적되고, 축적된 페닐알라닌이 페닐케톤으로 바뀌어 중추신경계를 일으키는 유전병이다. 뭐 이 내용을 보시면 뭐 의사 선생님들이 얘기해야 되는 내용 같죠. 자, 우리는 이런 정도 알아둡시다. 이게 소변을 놓고 시간이 조금 지나면 이런 식으로 변한대요. 소변 색깔이. 자, 검은색 소변을 놓는 경우에 페닐케토뇨증. 단백질을 제대로 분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알비노증. 알비노증은 온몸의 털이 이제 하얀색, 멜라닌 색소 합성이 제대로 안 되는 거죠. 효소 결핍. 그래서 하얗게 보이는 거고요. 뭐 낭성섬유증도 있고, 굉장히 끈적끈적한 점액질이 몸 안에서 만들어지는 경우, 과도한 점액 분비, 낭성섬유증. 그 다음에 헌팅턴 무도병이라는 것도 있대요.
퇴행성 질환이 뇌신경계의 퇴행성 질환으로 예, 우리 저 운동 능력 상실인 거예요. 신경계 파괴로 머리 팔다리의 움직임이 통제가 되지 않아서 뭐 춤추는 것처럼 걸어간다 이래가지고 헌팅턴 무도병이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이건 좀 뭐 센 게 나와 있네요. 여기는 지금 그죠? 유전자 이상으로. 근데 흔히 보이는 거 이 알비노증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적혈구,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 뭐 색맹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유전자 이상에 들어갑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심화 과정에서 나오는 게 이게 가끔 문제가 나오잖아요. 태아의 유전병을 진단하고자 이제 할 때 당연히 뭐 유전병은 완치가 어렵겠죠. 치료 자체가 어렵겠죠. 자, 초기에 진단함으로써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것도 있어서 뭐 이렇게 진단법이 지금 연구 개발되고 있는데, 대표적인 게 융모막 검사와 양수 검사 있다 이거야. 융모막의 융모 검사는 태반의 바깥쪽에서 태아로부터 유래된 세포를 채취하는 거야. 중요한 건 여기가 지금 태반이에요. 태반. 태반에서 태아의 세포에서 떨어져 나온, 태아로부터 떨어져 나온 세포를 뽑아내요. 채취해서. 엄마 세포가 아니고 채취해서 검사합니다. 임신 8에서 10주 정도에 실시할 수 있다. 임신 8에서 10주 정도. 어쨌든 엄마하고 애기하고 계속 간접적으로 양분을 주고받고 물질 교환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뭐 태아의 세포가 떨어져 나온 세포가 이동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임신 8에서 10주 정도에 실시할 수 있고요. 요것도 모세포가 아닙니다. 태아 세포에 이용한 거고. 양수검사 같은 경우는 뭐 양수 내, 여성의 양수 내에서 태아의 역시 세포를 채취합니다. 양수 내에 있는 태아의 세포를 이용해서 임신 14주에서 16주에 실시할 수 있는데, 어쨌든 요놈들은 생화학적 분석, 염색체 분석, DNA 분석 이런 걸 이것들로 할 수 있어서 태아의 유전자 결함을 진단할 수는 있답니다. 예. 뭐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유전병까지 지금 보셨네요. 유전병까지 좀 열심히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